한국 대표의 게임이 되면 어딘지 평범한 선수가 되어버리는 것이다. 손흥민 개인의 문제라기보다는 한국 대표팀이 손흥민의 능력을 제대로 살리지 못한 인상이 짙다. 아시아의 경기 레벨은 떨어지는 반면 손흥민은 아시아의 격하 상대에게도 득점을 빼앗지 못하는 경우가 눈에 띈다.
손흥민 자신이 주장일 땐 플레이 스타일을 바꾼다고 말했다. 뭐든지 너무 마크가 집중되기 때문에 자신은 슛을 쏘지 않고 스스로 마크를 끌어당김으로써 자유로워진 아군에게 슛을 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것 같다. 20대 초반의 시절은 대표팀에서도 비교적 골 넣었고 월드컵에서의 통산 득점수도 한국인 선수 중 최다 타이인 3득점. 손흥민보다 믿을 만한 선수는 한국 대표에는 없다.
일본도 그렇지만 아시아에서는 유명 선수는 철저하게 마크가 붙는 데다가 격하 상대는 무승부를 노리는 동업자가 많아서 득점이 어려워.
서는 정말 주위와의 수준차가 너무 심하니까.
일수록 좋은 패스가 나오고 마크도 분산되고 주전을 잡을 수 있다면 강팀으로 들어가면 득점력은 올라가지 않을까.
강팀으로 가면 다 대단하니까 자기만 봐줄 수 없다는 단점도 압도적인 실력이 있어야지.
호락호락하지 않아. 강팀으로 가려면 하위나 중위로 결과를 남겨야 강팀으로 갈 수 있어. 강팀은 결과를 남기지 않으면 곧 패배한다.
경기에서 27득점으로 보통 선수 아쉬운 캐리어. 지금 일본 대표에서 그보다 득점을 하고 있는 선수는 한 명도 없는데요. 이제는 전 세계에서 아시아 넘버원 풋볼러라고 하면 손흥민이라고 인식되고 있으니까 삼류 기자가 걱정할 이야기가 아니지. 워낙 카타도 그랬고 손흥민은 좋은 선수임에는 변함이 없어. 그 선수가 좋지 않다고 해도 한국은 손흥민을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고마워해야 한다. 일본은 월드 클래스 선수 따위는 없습니다.
일본에는 확실히 쿠보, 토미야스라고 하는 월드 클래스가 될 수 있는 소재가 있잖아.
케인이랑 세트로 결과가 나오는 느낌이라서.